안녕하세요. 새봄티비의 샘입니다. 오늘은 어떤 걸 만들 건데요. 인형개처럼 있지만 밀가루를 넣을 거예요. 인형개는 맞을 것 같지만 그거는 아닌 듯. 물이 너무 많이 들어가가지고 원래 모찌를 만들려고 했는데 그냥 하얀 물, 설렁탕 이런 거 오늘 하려고 인형개로. 그래가지고 만드는 걸로 원래 인형개는 말을 안 하고 어떤 거 글씨 넣잖아요. 근데 오늘은 그렇게 안 하고 오늘은 말을 하면서 이렇게 설렁탕처럼 하얀 물 <laughs> 이렇게 만들 거예요. 하얀 물이 나올 때, 나올 때, 어, 나왔지만 밀가루를 다 쓰고 그때쯤에서 이제 설렁탕 고기 갈색으로 넣을게요. 일단 설렁탕 국수 다 만들었어요. 이게 진짜 그 색이에요. 자, 이렇게 있는 걸로. 그리고 가져올게요. 잠깐만요. 네, 가져왔어요. 자, 제가 만드는 이 보라색이 고기고 하나 그 이 초록색이 그거예요. 파. 자, 이렇게 만들고 저한테는 좀 특별한 게 있어요. 소금이랑 그거를 해줄 구피밥. 구피밥을 여기다 넣으려고요. 뭔가 후추랑 소금이랑 하려고 했는, oh no. 하려고 했는데 좀 할 게 없어가지고 그거를 좀 <laughs> 진짜 넣고 있어요. 진짜 구피밥 진짜 맛있습니다. 이거 제 친구들 유튜브로 하는 친구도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 친구가 줬거든요. 구피 키우려고 구피 줬거든요. 그, 그 밥이에요. 그 밥. 그걸로 한번 만들었는데 진짜, 진짜 같아요. 좀 많이 넣었나? 근데 진짜 같죠? 오, 냄새 진짜 설렁탕 그, 그, 그 냄새예요. 한번 넣어보세요. 진짜 그 냄새 나요, 진짜로. 자, 이제 냥이나 불러볼게요. 갖고 왔어요. 링꾸, 링꾸. 링꾸를 데려왔어. 먼저 설렁탕 국부탕. 음, 맛있다. 파랑 같이 먹어볼게요. 이번에는 고기랑. 자, 다 먹었다요. 오늘 잘 먹었다요. 끝!